지금 알트코인들의 어떤 급등이 보통 이티에프 상품이 나오면서 이제 사람들의 기대치가 높으마, 높아지면서 연계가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지금 시점에서 기대되는 이티에프 승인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죠?
일단은 지금 제일 앞서 나가고 있는 게 솔라나 그리고 리플 이렇게 두 가지가 되고요.
음.
얼마 전에 이제 씨엠이 선물 거래가 상장이 됐거든요. 두 가지 코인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을 고른다고 하면 씨엠이 선물 상장을 보셔야 돼요.
음.
현물 이티에프 승인 되기 전에 어떻게 보면 좀 일종의 절차라고 할까요? 뭐 시험 테스트라고 할까요? 씨엠이 선물 상장이 되어 있는 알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네.
이게 이티에프를 파는 자산운용사 입장에서도 검증이 돼야, 거래량이 나오고 검증이 돼야지만 현물 이티에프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씨엠이 상장이 되어 있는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씨엠이 상장이 안 되더라도 뭐 거래량이 높거나 아니면 뭐 커뮤니티가 막 크게 형성이 되어 있던가 아니면 시가총액이 높고 뭐 미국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다. 그러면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 있죠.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 해서 무조건 알트코인 가격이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티에프 상품들도 상장 폐지가 빈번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티에프 승인보다도 아, 그 알트코인이 월가 기관들한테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매력이 있는지, 아니면 사업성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저는 올해 상승장도 그렇고요. 시장을 볼 때 달러 방향성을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게 이제 트럼프 정부의 경제 정책의 기반에는 약달러 정책이 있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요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가 취임을 했고 지금 오월 달이잖아요.
네.
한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달러 인덱스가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거든요.
네.
근데 짧은 기간 안에 달러 인덱스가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달러 약세를 원하기는 하지만 점진적인 그 약달러를 원하는 거지 급격한 달러 약세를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어, 사월 달에 달러 인덱스가 큰 폭으로 하락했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트리플 하락이거든요. 미국의 환율이 하락했고요. 주식시장이 하락을 했고 그리고 채권 가격이 하락을 했어요.
네.
보통 요 트리플 하락 같은 경우에는 뭐 emerging 국가들이라던가 좀 개발도상 국가 같은 좀 화폐 가치가 좀 불안정한 이런 국가들한테 일어나는 건데 이 트리플 하락이 미국한테 일어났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 미국의 삼십 년물 국채금리가 굉장히 튀었거든요.
네.
급등했다는 건 미국의 삼십 년물 국채를 누가 매도했다는 얘기죠. 내가 미국한테 삼십 년 뒤에 원금과 이자를 받아야 돼. 근데 미국이 안 줄 것 같아. 못 줄 것 같아. 그럼 미국에 대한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흔들렸다는 얘기죠. 그럼 사월 달에 우리가 돌이켜보면 트럼프의 관세 인상 정책 때문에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졌을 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월 달에 달러가 약세로 빠졌고, 좀 우리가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트리핀의 딜레마라고, 달러가 이제 기축통화잖아요.
네, 그렇죠.
달러가 기축통화 자리에 유지하려면 전 세계인들이 달러를 사용할 수 있게끔 미국이 달러를 찍어서 뿌려줘야겠죠. 달러 유동성을 확대를 해줘야 되는데 달러가 많이 풀리게 되면 당연히 미국은 무역거래에 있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무역 적자를 얻게 될 거고, 무역 적자를 얻게 되면 당연히 재정이 필요할 거고, 그렇게 되면 부채가 늘어나고 언젠가 달러 가치는 하락하겠죠.
음.
그럼 기축통화로서의 안전성이 훼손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미국이 무역 흑자를 가져간다고 하면 전 세계 기축통화가 충분히 풀리지 않겠죠. 미국이 지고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면 또 기축통화의 또 지위가 흔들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트럼프 정부가 하고자 하는 일이 미국의 무역 적자를 흑자로 돌리는 과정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급격한 달러 약세가 미국의 기축통화인 달러가 흔들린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사월 달에 달러가 약세로 나왔던 이유도 그 이유고요.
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 트럼프는 지금 강달러를 통해서 기축통화 위치를 지키고 싶고요. 그리고 반대로 약달러를 통해서 미국의 경제를 부흥시키고 싶어합니다.
네.
하지만 약달러를 원하기는, 원하는 건 맞지만 급격한 약달러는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리고 지금 미국의 약달러 정책이 뭐 트럼프 정부가 하고자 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약달러가 좋다라고 하시, 말씀하신 분들이 계신데 지금 약달러가 미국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음, 그렇죠.
일단은 약달러를 가져가는 게 트럼프가, 트럼프 정책, 트럼프 정부가 이제 제조업을 활성화시켜서 수출 기업들의 경쟁력을 높여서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건데 아직 공장들도 준비가 안 됐거든요. 미국으로 이제 공장을 이전하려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은 걸릴 건데 약달러 정책이 오히려 마이너스라는 거죠.
네.
오히려 지금 트럼프의 관세 인상 정책에 관해서는 강달러 정책이 더 효율적이고 좋거든요. 그 이유가 달러가 강세가 나오면 미국 정부의 수입 물가가 낮아지죠.
네.
그리고 미국인들 입장에서도 소비력이 상승하면서 미국 내에 있는 인플레이션을 상쇄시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관세 인상 정책에 뒷받침될 수 있는 거는 강달러 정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상쇄를 시켜야 트럼프 정부도 마음껏 관세를 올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 트럼프 정부가 급격한 달러 약세를 좀 막거나 아니면 달러 강세를 나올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
음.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사월 달에 달러 인덱스가 구십칠까지 빠졌다가 다시 지금 최근에 약간 반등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를 하죠. 뭐 중동전쟁 분위기 조성으로 인해서 미국채 매입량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달러 강세가 나오고요. 그리고 미국 증시를 우상향시킬 수 있다 그러면 달러가 강세로 나오겠죠. 뭐 그런 정책들이 뭐 에스엘알 규제 완화라던가 아니면 법인세를 감소해준다던가 아니면 미국으로 공장이라던가 투자 유치를 받는다 그러면 당연히 전 세계 자본이 미국으로 몰리면서 달러가 강세로 나오겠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달러 강세를 집착을 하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달러 강세가 나오면 미국 증시나 암호화폐 자산시장 가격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요.
음, 달러 강세 때문에 그 달러 강세가 높다는 얘기는 결국 고금리 상태가 유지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그 자금들이 다 미국으로 몰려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우리가 경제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그 얘기를 해보자면은 달러가 강세면 주식이나 코인 가격은 빠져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금 가격도 마찬가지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 삼 개월간 데이터를 제가 갖고 왔거든요. 파란 색깔이 비트코인 가격이고 초록 색깔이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빨간 색깔이 달러 인덱스예요.
네.
이렇게 보시, 왼쪽부터 보시면 달러 인덱스가 쭉 빠질 때 비트코인 가격이랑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쭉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가 소폭 반등을 할 때 비트코인 가격이랑 에스앤피 오백이 쭉 반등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기존의 경제 교과서에서 배웠던 내용대로 달러 강세 이퀄 주식 코인 하락 요 법칙이 맞지 않는다는 거죠.
음.
달러 강세가 나오면 주식이나 코인 가격은 지금 현재 매크로 관점으로 봤을 땐 상승을 한다는 거죠.
네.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환율은 그 나라 경제 성장률을 그리고 경제 성장을 대변하거든요.
그렇죠.
달러가 강세라는 건 미국의 경제 성장이 좋다는 거고요. 미국의 경제 성장이 좋다는 건 미국으로 자본 유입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그럼 당연히 미국 주식이나 이티에프나 미국으로 많은 자본이 몰린다는 건 달러가 강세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자산에 지금 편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달러가 강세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고요.
네.
그래서 저는 당분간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꺾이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주식이나 암호화폐 시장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음, 그렇군요. 하긴 보면은 달러 약세가 된다 하니까 바로 그 환차손 걱정하는 우리 서학개미들도 그쪽 미국 주식 팔아가지고 다시 국내로 들어온다는 뉴스가 요새 나오긴 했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번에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속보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이 나왔잖아요. 둔화가 떴는데 이, 이번에 지디피 전망 나우에서 이제 이 분기 속보치 예상치를 발표를 했는데 이 점 삼 퍼센트가 발표가 됐거든요.
네.
그 뜻은 일 분기 때는 트럼프 관세 인상 때문에 좀 불확실성이 커졌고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수입량을 늘렸고 뭐 금도 수입을 하고 그래서 무역 적자 때문에 지디피가 좀 둔화가 나왔고 실질적으로 경제 성장은 꺾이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분기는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좋게 회복하거나 높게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 그러면, 그럼으로써 미국 경제 성장이 받쳐준다 그러면 주식이나 코인 시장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어, 올해 그 자산시장 어떤 움직임이 있을 것이냐, 변화가 있을 것이냐. 지금 워낙 그 여러 가지 대형 이벤트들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전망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본다면 어떨까요?
네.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좀 얼핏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암호화폐 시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상승장이 종료되는 시점이 조금 빠르게 앞당겨진다. 빨리 나오면 상반기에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음, 네,
제가 작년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장이 좋았잖아요. 미국 증시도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고점을 찍고 그때부터 이더리움 포함한 알트코인 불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변수가 발생을 했죠. 트럼프 취임 전후로 해서 관세 인상 이런 정책들이 조금 예상보다 굉장히 좀 세게 나왔고요. 시장에 큰 충격을 줬고 제가 예상한 시점보다 아마 한 백 일 정도 delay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사월 달은 회복의 구간으로 봤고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은 저는 상승장 초입 구간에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만약에 고점을 지금 찍은 상태고 그리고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됐다고 본다면 지금 알트 불장이 아마 길어도 한 두 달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요 정도 안으로 끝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 상승장이 끝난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급락장 혹은 폭락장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맞죠?
어떻습니까? 아까 그 사이클 사 년 반감기 사이클에 대해서는 이제 좀 이제 변했을 수 있다, 없어졌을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 상승장 이후에 이 폭락장도 좀 변화가 있지는 않을까요?
네. 아, 변화에서 가장 큰 부분은 비트코인인 것 같아요. 알트코인은 이제 못 오르더라도 비트코인 혼자 사 년 반감기 사이클을 무시하고 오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 사 년 반감기 사이클대로 우리가 본다고 하면은 올해 사월부터 시월까지거든요. 음. 요때가 이제 뭐 알트코인 불장이 나올 가능성도 높고 뭐 비트코인 가격이 나올 가능성도 높을 건데 우리가 사 년 반감기 사이클만 생각을 한다 그러면 분석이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월가 기관들이 상황이 어떻고 금리 인하가 어떻고 거시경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올해 연말 상승 가능성도 전 열어놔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경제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둔화가 되던가 아니면 침체가 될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변수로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이제 지금 방송하고 난 뭐 한 달, 두 달 있다가 상반기에 좀 의미 있는 상승장이 나온다. 그럼 저는 상반기에 좀 비중을 많이 덜어낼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상승장 이후에 찾아오는 급락장, 사실 폭락장이라고 봐야죠.
네.
과거의 그 데이터들을 보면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하락하기도 했었잖아요.
네.
이번에도 그러한, 어, 폭락장이 찾아올 것이냐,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은 이제 전고점 기준에서 가격을 설정을 해야 될 건데 전고점이 이제 얼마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못해도 뭐 내년, 내후년 되겠죠. 한 뭐 오천만 원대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사천에서 오천 정도. 근데 이제 뭐 전고점 가격, 비트코인 최고점 가격이 막 더 높아진다.
음.
그러면 좀 그 가격은 좀 현실적으로 좀 힘들 수 있겠죠.
네.
근데 어, 그 정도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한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정도의 그 어떤 레벨이라고 하면은 한 오천까지도 떨어질 수도.
네. 한 사, 오천 정도는 가능성이 있죠.
아, 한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이라면은
아, 그러니까 그 하락하는 기간이 그냥 바로 그렇게 폭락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락을 통해서 가격이 형성이 된다.
아니죠. 계속 이제 꾸준히 떨어져야죠. 예. 예를 들어서 올해 고점을 찍었다 그러면 이십육 년도, 칠 년도 한 이 년 정도 걸쳐서 하락이 나오겠죠.
네.
그리고 그 저점에서 담을 수 있는 구간은 길어야 한 달, 뭐 더 짧을 수도 있고요.
아, 잠깐 그렇게.
예.
아마 근데 그러한 가격대가 되면 또 사기가 어려운 게 이미 비트코인은 끝났다라는 불안감, 공포가 아마 팽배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항상 그때는 돈이 없잖아요.
이미 물려 있어서.
예.
<laughs> 근데 좋은 전략 중에 하나는 그래도 일부 물려 있어야 그거에 대한 관심이라든가 아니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돈이 없어서 아이러니하죠. 타임라인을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만약에 비트코인 안 물려있고 모르면은 이게 얼마나 떨어졌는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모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아, 이 정도 되면 살 때가 됐구나. 어, 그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물려있는 것도 좋다고 봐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상승장에서 알트코인을 다 덜어낼 생각이거든요.
알트코인은?
네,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처럼 다음 상승장 사이클에 살아남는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음.
아예 다 없어진다는 생각을 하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정리를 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아까울 거예요. 뭐 이천만 원에 사신 분들 계실 거고 평균 매수 단가 낮으면은 아까워서 못 파신 분들이 계시는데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느 정도 일부분 익절해서 현금화하고 그 현금을 갖고 다시 또 하락장에 또 줍고 다음 상승장 사이클을 또 준비를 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